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어머나.
안녕하세요. 아, 상당하시다.
네, 이긴, 이긴.
펜스 설치 중이야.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여긴 그냥 못 지나가.
어, 뭐야.
정말 할 일이 없다는 소식인데요.
네. 와, 아직 열두 군데나 남아있다는 소식.
저쪽에서 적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공격을 조심하자.
어,
와, <laughs> 이걸 들켰네. 어머,
링 카운트다운.
아니야, 근데 내다봤으면 들켰어. 얘가 이거 이렇게 깔아가지고.
우리 여기 지키다가 링 타고 천천히 들어갈 거야.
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.
<laughs>
복제기가 떨어지고 있어요.
아, 얌전해.
다 알아듣네, 그냥.
왜 이렇게 얌전한 거야?
링이 멀지 않아. 축소까지 일 분.
<laughs> 그니까.
<laughs> 너무, 너무 얌전해. 너무 얌전빼기야, 지금. 아, 귀여워.
링이 가까이에 있어요.
아, 지금 머리 칵 쓰다듬어.
남은 시간은 일 분 미만.
와, 얘 모자에 영덕이 같은 거 달려있다.
어머, 어머.
헐, 뽐낸다.
어머, 어머, 어머.
애를 숨카놓네.
링 축소까지 삼십 초 남았어. 거리는 얼마 안 돼.
머리 싹 쓰다듬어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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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싹. 아이, 불하만 아니었어도.
아, 우와.
하루의 싸움 한 판이면 의사가 필요 없어요. 농담이에요. 난 로봇이라서 원래 필요 없어요.
올해가 가기 전에 돌아온다고.
따라오지 못하면 끝장이야.
내게 일월 일일은 없다고.
배터리 체크, 바이탈 체크.
한동안 불렀던 노래다.
좀 안정적이네.
내 달력은 끝이 아니라고.
챔피언을 소개합니다.
삼십일 일이라고, 삼십삼 일이라고.
노래가 진짜 희한하다.
내가 점프 마스터예요.
야, 얼마나 슬픈 노래인 줄 알아?
부담 갖지 마세요.
너가 올해 안에 돌아온다고 했는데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도록 안 오니까 올해가 안 끝난다는 거야. 내게 일월 일일은 없단 거야. 너가 올해 안에 돌아오기로 했는데 네가 안 와서.
<laughs>
그래서 삼십이 일이라고 삼십삼 일이라고 네가 오기 전까지 내 일 년은 안 끝난다고.
헐. 우와. 십이월 삼십일일 이후에 공휴일은 있는지.
여기가 착륙하기 괜찮아 보이네요.
어, 그래.
갱이 티야?
숨을 꾹 참아요.
갱아, 갱이씨.
저는 폐가 없지만요.
지금 슬픈 노래 부르잖아요.
저쪽으로 위치를 옮길게.
아, 웃기다.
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.
이쪽?
음.
저쪽으로 가요.
좋아.
아니면 여기?
확인했다.
오,
저기 한 놈 보인다.
목표와 마주쳤어요.
내려온다.
이런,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요. 저기 가까이에 있어요.
쉴드 부쉈어. 장전 중.
장전 중. 적 처치.
근처에 적. 잡았다. 한 건 더 해냈군.
아유,
공격받고 있어. 증폭 어디 해보자고. 쉴드 부쉈어.
공격당하고 있어요.
적 쉴드를 부쉈다.
적의 쉴드를 부쉈어요.
말해.
야, 이걸 맞춰?
명중했어. 장전 중.
비?
적에게 사격 개시.
수류탄 던진다.
세열 수류탄.
밀면 안 되나? 흰감인데?
밀자, 밀자.
적 쉴드를 부쉈다.
두 명인데?
들어온다, 하나?
적 쉴드를 부쉈어요. 아크스타 투척. 아크스타 투척.
죽었다.
장전 중. 표적 설치 완료.
데미지를 받고 있어요.
똑같아.
적 쉴드를 부쉈어요.
적이 가까이 있어.
어.
목표와 마주쳤어요. 공격받고 있어요. 지도를 보니
쉴드 충전 중.
아우, 위에서 쏴가지고 저거.
그니까, 뒤에 안 보이게.
치료 중. 엄호를 부탁한다.
저쪽에 적이에요. 적 쓰러졌어요.
어, 미안.
증폭 어디 해보자고. 연막을 발포한다.
갑니다. 깜짝이야.
장전 중.
적에게 공격.
아니, 어떡하냐?
차라리 지하가 낫지 않나?
이쪽에.
십 초. 바로 앞이 링이야.
이쪽을 조사해봐요.
천천히 가도 될 듯?
응.
이쪽으로 이동하자.
경고. 링이 완전히
친구들, 마지막 링이 줄어든다.
아주 잘하고 있네요. 두 군데 남았어요.
쉴드를 가지고 있어. 공격받고 있어.
대열 수류탄 공격.
충전 중.
지금 이거 찾았대.
조용히 하세요. 집라인 탈
아크스타 투척! 조심해! 잠깐 계속 충전 중. 여기다. 장전 중.
장전 중.
당연한 걸까?
저기에요. 우리가 지금 킬 리더를 처치했어요. 아주 신나네요.
왼쪽 조심해야 돼.
아크스타 투척!
아, 잘못했다.
저기 라이벌이다. 너 와. 총 없이 보내줄게.
내 거야.
아,
하룬.
나 이거
연막이야.
나이스!
굿!
좋았다!
일 등! 하하하하하.
잘했다, 이번에. 아, 좀 챔피언다운 챔피언이었다.
어, 괜찮았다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괜찮았다.
재밌네.
에이펙스라는 거? 재밌네?
상당히 재밌습니다.